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이사야 삼십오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삼십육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의지하는 자만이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이사야 삼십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아멘. 이사야서 삼십육 장은 앗수르 왕 산헤립의 유다 침공과 협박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장 일 절은 앗수르 왕 산헤립이 히스기야 십사 년에 유다를 침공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대부분을 침략하고 예루살렘 성만을 남긴 상황에서 산헤립은 랍사게를 파견하여 유다 백성이 스스로 항복하도록 유혹합니다. 사 절부터 유다 백성을 항복시키기 위한 랍사게의 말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랍사게의 말은 한마디로 이제 더 이상 유다 백성에게 아무 희망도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말은 다음과 같이 세분하여 요약할 수 있습니다. 먼저 랍사게는 히스기야가 아무런 능력도 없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아울러 유다가 애굽을 기대해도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이 섬기는 하나님 역시 이 상황에서는 어떤 능력도 발휘할 수 없을 것이라 모욕합니다. 랍사게가 내뱉은 이 모든 말은 앗수르의 침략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지적하기 위함입니다. 랍사게는 어떻게 해서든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스스로 절망하게 하고 자포자기하게 만들고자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랍사게의 시도는 사탄이 우리 성도들을 향해 내뱉는 말이기도 합니다. 사탄은 끈질기게 성도들로 하여금 스스로 낭망하여 절망하도록 만듭니다. 어느 누구도 자신을 도와줄 수 없을 것 같고 어떤 희망도 가질 수 없을 것 같은 불안한 마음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이 절망에 이끌려 스스로 인생을 포기하게 하며 낙오자로 살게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당시 예루살렘을 침공한 랍사게의 말은 결코 가볍게 들을 수 없는 것이었고 실제 그 백성들로 절망케 할 만큼 큰 위력을 지닌 것이었습니다. 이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성도들을 절망에 빠뜨리려는 사단의 행사도 마찬가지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우리의 생을 절망에 빠뜨리려는 사탄의 계략 앞에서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 먼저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을 때에 소망을 꿈꾸게 되며 절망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앗수르의 침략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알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앗수르의 침략은 다른 측면으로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입증하는 사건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앗수르의 손에서 유다 백성을 구원해 내실 것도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지금은 앗수르의 침략으로 인해 큰 위험에 처해 있는 것처럼 보이나 곧 약속하신 대로 앗수르의 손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침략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처럼 침략에서의 구원 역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며 믿는 자들은 앗수르가 아무리 거세게 공격하고 나라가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소망을 잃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는 오늘 무수한 사탄의 공격 속에 사는 우리 성도들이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단은 끊임없이 성도들에게 낭만과 절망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하여 성도가 절망에 빠지도록 자포자기하도록 낙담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요 구원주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절망의 수렁에서도 능히 우리를 건지실 수 있는 분입니다. 사망의 권세를 등에 업은 무시무시한 죄악의 세력이라 하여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위에 선 자들, 하나님의 보호를 확신하는 자들에게는 어떤 해도 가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 말씀은 능히 여러분들을 든든히 세우사 소망의 땅 구원의 지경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의지하는 자만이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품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어떤 상황이 닥친다 해도 실망하고 좌절하는 자가 아니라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